우리 모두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과 능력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전도팀이 구호를 외쳤는데 한번 구호하겠습니다. 구호 준비하면 두 손을 내고 얏 하는 거예요. 새벽에 우리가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전도 준비, 전도, 전도, 전도. 할렐루야. 우리 온사랑교회가 이해도 전도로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도 전도로 시작하는 전도 증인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어릴 때부터 다양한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복 형제들과 같이 함께 더불어 자라면서 많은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경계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주 어렵게 힘들게 왕이 되어졌습니다. 왕으로서 부귀영화를 다 누려봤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모든 enjoy, 즐김을 다 경험해봤습니다. 다 지나갔던 것들이었고 이제 인생 말년에 자기의 삶에 대한 길들을 회고해 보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기록한 말씀이 전도서입니다. 솔로몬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땅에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지만 전도자의 삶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은 그 첫째는 너무 지나치게 양극단에 치우쳐 살지 말고 그저 주어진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면서 성실하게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고 지나치게 악한 자가 되지 말라. 지나치게 지혜자가 되지 말고 지나치게 우매한 자가 되지 말라. 양극단에 치우쳐서 그렇게 살게 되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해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우리가 의인의 이 자리에 서서 의의 삶을 추구해 가야 되지 않는가. 지나치게 악한 자의 삶을 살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은 이해가 되어지는데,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라라고 하신 말씀은 쉽게 이해하기가 쉽지 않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 솔로몬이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은 지나치게 의인되지 않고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 말라 그랬는가? 여러분, 사람이 지나치게 의인의 자리에 서서 의인의 삶을 살려고 하면 자기 의에 빠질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기 의에 빠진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 평가합니다. 정죄합니다. 심판합니다. 자기 의에 빠진 사람들은 교만하고 거만하고 자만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지나치게 악인의 자리에 서게 되었으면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자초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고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 말라. 이 말씀은 그저 주어진 하루하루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모든 것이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감사하면서 성실하게 굳굳하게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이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우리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너무 양극단에 치우쳐서 지나치게 쏠림 현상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는, 그저 모든 사람들을 다양하게 품고 더불어 함께 할 수 있고 그리고 자기 일에 충성하고 충실하는 이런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살아갈수록 빛나고 안정되고 인정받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이냐라고 말할 때 지혜가 최고인 것을 알고 끊임없이 지혜를 추구하고 지혜를 품고 지혜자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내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돈을 의지하거나 권력을 의지하거나 세력을 의지하게 되었으면 그런 것들로 말미암아 더 큰 어려움과 더 큰 시련과 더 큰 환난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지혜롭게 살아갈 때 가장 중심이 되어야 되고 가장 최고의 것으로 삼아야 될 것이 뭐냐라고 말할 때 지혜라는 것입니다. 지혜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요, 하나님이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내가 너에게 뭘 줄까? 라고 말할 때 솔로몬이 하나님 나 부귀 주십시오, 장수 주십시오, 형통함 주십시오, 나라를 잘 이렇게 통솔하고 다스릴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주십시오, 탁월한 리더십을 주십시오 라고 구하지 않고 하나님 이 백성들을 잘 옳고 그름에 대하여 판단을 할 수 있으면서 백성들을 잘 안정적으로 그리고 평안하게 잘 리드할 수 있는 이런 영특함, 지혜로움, 이걸 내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솔로몬은 구했습니다. 솔로몬은 알았습니다. 아버지를 보면서 또 자기가 살고 있는 세상을 보면서 사람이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라고 말할 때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가 있으면 건강도 관리할 수 있고, 지혜가 있으면 재물도 관리할 수 있고, 지혜가 있으면 신하들을 잘 다스릴 수 있고, 지혜가 있으면 위기가 오면 위기를 잘 극복하면서 위기를 쳐나갈 수 있는 이러한 힘이 되어지고 에너지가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정말 내게 부족하지만 지혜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여 하나님께서 하늘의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부귀영화 장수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지혜입니다. 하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가정생활 하면서 중요한 것이 뭡니까? 하늘의 지혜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 기업에서 지혜로운 자를 자꾸 세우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왜? 한 사람의 지혜로움, 그 지혜가 여러분 온 시대를 앞서갈 수 있고 회사를 잘 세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 아침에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교우님들이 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중보할 때 하나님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받아서 여러분 자신의 삶도 잘 감당하고 가정도 잘 세우고 그리고 교회도 잘 세우고 이 직장과 사업장도 이 시도 잘 세울 수 있는 영적인 지혜의 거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여러분 성공하고 출세하는 것도 좋은데 정말 하늘의 지혜, 세상의 지혜도 좋고 인문학적 지혜도 좋은데 더 중요한 것은 하늘의 지혜가 필요한데 하늘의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영적인 삶도 잘 감당하고 인간관계도 잘 감당하고 학업도 잘 감당하고 그리고 사회생활도 잘 감당해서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로서 멋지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여 응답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이 솔로몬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사람이 자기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그 폄하를 하고 욕설을 하고 부정적으로 말한다고 해서 거기에 너무 신경을 써서 그 말에 사로잡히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관계를 갖다 보면 이런 말 저런 말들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고 그 말 때문에 굉장한 고통스러움과 우울감에 빠질 그런 경향들도 없지 않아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지 않았는데 내가 했다고 말을 해서 뭐 뒷담화를 까거나 앞담화를 까거나 옆담화를 까거나 속담화를 까거나 뭐 수많은 이 담화를 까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담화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사람들이 뭐 사람에 대해서 이런 말 저런 말 이러쿵 저러쿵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을 잘해요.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말을 듣기 때문에 듣는 대로 말을 잘합니다. 나는 우리 온사랑 성도님들은 선한 말, 아름다운 말, 고운 말, 복된 말, 신령한 말, 영광스러운 말, 사람을 살리는 말을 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막 사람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판단합니다. 정죄합니다. 험담을 말합니다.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막 꾸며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말합니다. 자기는 기질대로 성향대로 말을 했을 뿐인데 그 말이 돌고 돌아서 말이죠, 사람들에게 들어가게 되었으면 얼마나 큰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겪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해서도 안 된 이런 말들인데 내가 했다고 막 돌고 돌고 돌아서 이것이 부풀려 가지고 내게 들어올 때 얼마나 큰 충격과 상처와 아픔을 겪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서나 교회 안에서 말 때문에 상처받고 말 때문에 시험 들고 말 때문에 영적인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교회는 아직까지 그런 사례가 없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데 앞으로도 영원히 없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히 없어야 되죠. 말 때문에 상처 주고 말 때문에 그 사람을 멸망케 해서는 결코 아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나도 부족하고 그도 부족하기 때문에 말에 실수할 수 있고 말로 상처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처 주는 말, 아픔을 주는 그런 말에 내가 사로잡히게 되었으면 내가 영적인 삶에 엄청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다는. 그래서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내게 대해서 이런저런 말을 할 때 그 말에 귀를 기울여서 그 말에 사로잡혀서 그 말 때문에 위축되고 그 말 때문에 눌리고 그 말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 상태가 되어지게 되면 이건 어리석은 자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내게 좋지 않은 말을 한 사람보다 훨씬 더 내가 마이너스 인생을 살 수밖에 없은즉 그런 말이 내게 들려오게 되어지면 그 말을 빨리 차단하고 잊어버리고 떨쳐버리고 없애버리고 지워버리고, 그리고 그 말에 떠나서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 삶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내가 다른 사람들의 말 때문에 상처받는데 나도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에게 무심코 한 말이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될 수 있은즉 너나 나나 말 때문에 상처 주고 상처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인간의 말 때문에 상처받고 시험 들고 어려움 당할 필요가 없다. 지혜로운 사람은 아, 이런 말 저런 말이 내게 들리게 되면 아, 사람이 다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지 뭐, 그러면서 품고 지나가면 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근데 우매자의 삶은요, 어리석은 자의 삶은요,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서 그 말을 삼자 대면하자 오라 그래가지고 막 판단하고 평가하고 이러면 더 큰 문제가 되어지고 더 큰 상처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항상 말에 덕을 세우고 말로 사람을 살리고 말로 사람들을 격려하고 말로 사람들을 축복하고 말로 사람들에게 용기를 심어주고 자신감을 불어일으켜주는 이런 말의 그 모습을 가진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위력이 있습니다. 말의 위력이 있다는 거예요. 말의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대로 된다는 거예요. 말대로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말대로 되기 때문에 그저 나를 축복하고 아멘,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나를 칭찬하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면서 말로 말미암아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이 시대를 세우는 말의 권세를 가진 사람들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만나면 목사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장로님 만나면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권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가자 그렇게 해서 말 때문에 상처가 아니라 말 때문에 용기를 얻고 희망을 얻고 자신감을 얻고 말 때문에 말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이요, 말 때문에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자기의 삶의 경험에서 나온 말씀 아니겠습니까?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이냐? 네 번째는요, 사람들이 살면서 세상의 가치관과 그리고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이런 것을 탐하면서 삶을 살기 때문에 수없는 유혹과 미혹을 세상의 사람들로 말미암아 세상의 물결들로 말미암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 들 수 있는 수많은 여러 가지 많은 요소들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음료에 빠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도박에 빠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취미생활에 빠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런저런 모습으로 말미암아 세속의 가치관과 세속의 물결에 휩쓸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중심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진정한 가치를 갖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당한 삶의 모습을 갖지 못하는 이런 삶을 살지 못, 음, 음, 살지 못하는 이런 자가 돼서는 결코 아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우매자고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거예요. 언제나 자기를 잘 지켜서 자기를 잘 세워서 하나님 앞에 정말 기쁨이 되고 자랑이 되고 영광이 되고 보람이 되고 하나님의 기대치가 되어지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성실과 순결과 성결과 거룩과 영광스러운 삶을 추구하는 이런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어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모델이 되어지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할 것 다 해보고 누릴 것 다 누려보고 할 짓 다 하고 이렇게 살아야 인생의 살맛이 나는 것이고 인생을 논할 수 있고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인문학적으로 말할 수 있는 말이라 할지라도, 철학자들이 말할 수 있는 말이라 할지라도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유혹과 미혹에 자기를 다 지켜내는 것입니다. 음녀들의 유혹에 자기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재물의 탐욕에 자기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예욕에 자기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엊그저께 어떤 목사님을 만나서 이렇게 장시간 좀 독대를 하면서 대화를 하는데, 목사님, 목사님은 왜 정치 안 합니까? 정치 할 때도 되는데 나이도 되고 그만큼 이제 나이가 좀 들었다. 그리고 교회도 사이즈도 되는데 정치하면 될 텐데 왜 교단 정치 안 합니까? 목사님 정치하십시오. 제가 나머지는 처리하겠습니다. 뭘 처리하는데? 돈가만 가지고 다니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치하려면 할 수 있지요. 아멘을 안 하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치하게 되어지면 그때부터 여러분 목사의 영성이 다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너무 탐욕과 자기 명예욕과 자기 욕망을 가지게 되었으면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제대로 된 사역과 사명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발 제가 정치하려고 그러거든 여러분이 막아주시기를 바라요. 목사님 안 됩니다. 못합니다. 돈 안 대줍니다. 말씀하시라. 여러분, 자기 자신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많은 유혹과 미혹, 수많은 야망과 욕망, 수많은 탐욕, 이런 것을 자기를 잘 지켜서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관계, 다른 사람과 관계를 잘 가지면서 잘 세워나가는 것이 이게 중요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여러분 동기도 중요하고 가정도 중요하고 결과도 중요한 자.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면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완전하지 못하고 완벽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최선을 다하여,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진면모를 잘 갖추면서 자기를 잘 관리하고 지키는 사람이에요. 여기에 쏠리고 저기에 쏠리는 좌충우돌하면서 온갖 것을 다하는 이런 사람이 아니라 자기를 다 지켰습니다. 살아갈수록 안정되고 살아갈수록 균형이 잡히고 살아갈수록 빛나고 살아갈수록 영광스러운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나는 우리 모두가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이요, 자기의 마음에 한을 품었어요. 천여 명의 여인들하고 함께 논을 그리고 그리고 온갖 것을 다 해봐도 다 인생에 살아보니까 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황금보화를 다 가져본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자기에게 영혼을 만족시켜주거나 자기 인생에 충족을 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라를 다 빌딩을 세우고 건물을 세우고 찬란한 문화를 꽃을 피워봐도 다 지나간 것이고 인생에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도다 라고 하는 말을 여섯 번이나 반복한 것은 이 솔로몬이요 자기 마음에 한을 품었어요. 하나님, 내가 그때 그렇게 살지 말고 제대로 살았어야 되는데 온갖 것이 다 빠지고 온갖 것이 다 해본들 지나고 나니까 다 후회밖에 되지 않습니다. 회개하는 심령으로 가슴을 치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껏 여인들하고 남자들하고 놀아보세요. 그것이 자기에게 만족을 주는가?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겨보세요. 그것이 자기 인생에 만족을 주는가? 마음껏 가지고 저축하고 누리보세요. 그것이 만족을 주는가? 점점 더 의심만 생기게 되어지고 불안하게 되어지고 눌리기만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팔십 년도에 저희 친척 한 분이 저 시골에 땅을 산다고 돈을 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현금으로 천만 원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팔십 년도에 천만 원, 지금은 일억 가까이 되게 어떻게 가져갑니까? 가방에 가져가게 되어지면 가방 훔쳐가면 안 되니까 돈을 보자기에 싸가지고 배에 찼어요. 배에 찼어요. 버스를 타는데 사람들이 다 내 배만 보는 것 같아요. 돈이 있으니까 사람들을 자꾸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무도 제 배에 찬 돈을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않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다 보는 것 같아요. 그때 알았어요. 아, 돈이 많으면 근심이 많구나. 여러분, 너무 지나치게 돈 욕심에 빠져서 돈돈하게 되었으면 결국은 우리 인생에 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나는 어떤 것에서도 세속의 물결이나 세속의 가치관이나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유혹하면 유혹해도 우리를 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자기를 지키면서 자기를 잘 관리하고 살아갈수록 영적인 깊이와 영적인 건강과 영적인 균형을 잘 잡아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몬은 말합니다. 세상은 인간들의 잔꾀로 말미암아 복잡해졌다는 거예요. 복잡한 세상 속에서 복잡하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점점 더 복잡하게 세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의 사람들은 simple is the best. 단순하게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저 감사하고 하나님 내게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에 대해서 정말 아멘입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잘 세우고 가정도 잘 세우고 교회도 잘 세우고 이 시대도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지면서 그렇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삶이 영적인 단순한 삶이요, 신령한 삶이요, 아름다운 삶이요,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거예요. 나는 우리 모두가 이 복잡한 세상에 내가 또다시 잔꾀를 내서 복잡하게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복잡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거야. 아멘. 자, 주일날 예배 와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풍성히 받고 성도들 보면서 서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가정에 돌아가서 저녁에 가정 예배를 드리고 한 주간을 시작하는 겁니다. 일주일에 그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묵상하고 열심히 자기 주어진 일을 감당하고 곧장 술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집으로 돌아오는 사람이 단순한 사람이에요. 이 차, 삼 차 가가지고 막 복잡한 세상에 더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곧장 퇴근하면 어디로? 왜 대답을 안 해요, 남자들? 퇴근하면 어디로? 집으로 가는 거예요. 주일날은 어디로? 교회로.
뭐 복잡하게 세상을 복잡하게 만들지 말고 사건 사연을 만들지 말고 그저 장기를 만들어서 인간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상처 주고 억울하게 하고 손해 끼치지 말고 그저 단순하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기쁨으로 행복에 젖어서 삶 살게 되었으면 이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아름다운 삶이다라고 솔로몬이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지금 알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솔로몬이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다섯 가지 우리에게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의 심비에 새겨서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살아갈수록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온사랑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